모의고사 끝나고 나서 바로 일주일 후가 수시 원서 접수입니다. 무조건 수시 모집에서 일단 올인하는 게 좋겠죠. 금속공예과 2.69와 거의 유사하게 이렇게 보여지고 있다. 이 일반 전형을 지원을 하게 됐을 때 어떤 과목들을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TV입니다. 수시 모집을 내신 등급별로 어떻게 지원해야 될지 반드시 여름방학 전에 설정이 되어 있어야겠죠. 오늘 내용 수험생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좀 극소수의 전형들을 제외하고 좀 더 굵직굵직한 방향으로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죠. 뭐 서류하고 내신 성적, 면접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방식이고요. 단계전형 1단계에서 내신 성적으로 컷을 하고 2차에서 거의 실기 100% 전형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일반 전형입니다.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내신하고 실기 성적하고 그냥 일괄 합산되죠. 일반적으로 내신 성적이 30에서 20%, 실기가 70에서 80% 이렇게 반영하고 있는 그런 전형입니다. 실기 100% 전형 요걸 따로 분리를 했어요. 요걸 따로 분리한 이유는 내신 성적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분석하는 방식의 차이가 좀 있어서 이렇게 분리를 해 두었습니다. 9월 평가원 모의고사까지 봐야겠지만 모의고사 끝나고 나서 바로 일주일 후가 수시 원서 접수입니다. 6월 모의고사 성적을 기점으로 해서 수능 성적과 내신 성적을 비교해서 어떤 방식으로 학교를 지원할지 요거를 먼저 생각해 보는 게 좋습니다. 요 그래프는 가운데 중심점은 5등급 선상을 놓고 있고요. 여기 최상단이 1등급, 최하단이 9등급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지금 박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3등급 선부터 수도권, 인서울 이 정도 학교 라인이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정시 쪽에 타겟을 잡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시 모집에서 내신 성적이 2등급 이내다 이렇게 된다면 무조건 수시 모집에서 일단 올인하는 게 좋겠죠. 내신 성적을 2등급 이내로 열심히 만들어서 뭐 1점대, 2점대 초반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내신을 버리고 정시 모집을 쓴다는 건 아무래도 너무 아깝지 않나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수시 모집을 집중해서 지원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같이 공통되는 요 상황 같은 경우에는 수시 모집에서 전략적으로 몇몇 대학을 지원하고 정시 모집으로 패스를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가야 된다. 그 다음 내신 성적도 대략 한 3등급, 그리고 수능 점수가 약간 3등급보다 조금 밑에 나올 때, 이럴 땐 수시 단계 전형을 지원하는 게 바람직하다. 다음 수능과 내신 다 5등급 선 이렇게 서 있을 때 거기에선 수시 일반 전형. 마지막으로 공부보다는 우리가 그림이 더 즐거울 수 있잖아. <laughs> 그랬을 때 수시에서 실기 100% 전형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사이 공간은 어떻게 되나요? 이 사이 공간은 수시와 정시를 혼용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됩니다. 수능 성적과 내신 성적 여기에다가 좌표를 한 번씩 찍어보는 거, 어떤 전형으로 지원을 할 것인가 그런 타겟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거기에서 특징적으로 보면 홍대, 이대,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활동 보고서가 들어가죠. 서울대, 세종대 이런 데는 면접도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대학별로 반영하는 방법이나 그런 평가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실기 전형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실기 전형의 첫 번째 단계 전형입니다. 서울과기대, 숙명여대, 한양대, 단국대, 중앙대 등등등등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서울과기대, 숙명여대, 단국대, 중앙대 이런 데는 정량평가를 하고 있어요. 이른바 정량평가는 내신 점수를 가지고 컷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한양대, 서울 같은 경우는 정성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 활동에서 미술 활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고 학교 생활을 얼마나 충실히 했는가 이런 것까지 판단을 하면서 학생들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양대 서울 캠퍼스는 수치나 데이터가 사실 공개되고 있지 않아요. 정성평가가 대부분 그렇죠. 정량평가를 하고 있는 학교는 그 결과를 공지를 하고 있죠. 작년 2023학년도 수시 모집 1단계 최저점이 있어요. 여기에서 쭉 보시면은 2등급 중반에서부터 3등급 초반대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단계에서 만약에 컷이 돼버리면은 실기도 못 보고 6가지 카드 중에서 한 가지를 날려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3.56이 작년에 안 잘렸어. 그래서 올해도 3.56이면 안 잘릴 거야 해서 이렇게 쓰는 것보다 그거보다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지원하는 지원세가 당연히 있겠죠. 요것보다는 조금 더 높게 지원을 해야 된다. 그런 상황이 됩니다. 다음 보시면 숙명여대입니다. 숙명여대 1단계 합격자, 여기는 교과 평균이에요. 평균 1.84에서부터 공예과까지 2.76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금속공예과 2.69와 2.76 거의 유사하게 이렇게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단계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이 좀 공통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수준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입니다. 이거는 최종 등록자 합격한 학생들에 대한 수치고요. 그래서 최저 수치를 봤을 때 4등급 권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단국대는 20배수니까 5등급 권역까지도 1단계에서 충분히 통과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대학교입니다. 중앙대학교 안성 캠퍼스고요. 미술학부 같은 경우에는 4에서 5등급 정도 요 정도가 나오고, 디자인학부 같은 경우에는 3에서부터 2.8, 2.5 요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평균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편차가 있을 수 있다. 1단계 통과 최저점 이런 것들을 좀 공개해주면 좋겠지만 그런 것들을 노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원할 때 약간 모호성이 좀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단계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거의 비슷한 뉘앙스로 이렇게 중첩이 된다라는 거, 요거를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일반 전형입니다. 가천대, 경희대, 덕성여대, 동덕여대, 성신여대, 상명대, 인하대, 한성대 등등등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일반 전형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반 전형을 지원을 하게 됐을 때 사실은 중요한 게 어떤 과목들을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먼저 학교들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요 4개 영역의 전과목이 포함되는 학교, 상명대, 한성대 정도 대학들이 수학까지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상명대는 서울 캠퍼스와 천안 캠퍼스 똑같이 전과목 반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교는 수학 내신까지 이렇게 점수를 계산을 해봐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국영수사 3개 영역, 상위 3개 영역만 반영을 한다. 수학 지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3개 영역 반영 등 하는 대학은 덕성여대, 동덕여대, 성신여대 등등등등 이런 학교들 가장 대부분의 대학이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수학이 아예 제외되어 있는 국어, 영어, 사회 이렇게 보자면은 인하대, 그리고 국어, 영어만 반영하는 대학 이렇게 보자면 가천대, 경희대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대학들을 <laughs> 포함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너무 학교들이 광범위하기 때문에 일단은 주요 대학 중심으로만 이렇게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궁금하신 대학 이렇게 댓글로 써드리면은 제가 댓글로라도 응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대학마다 사실 내신 성적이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가 요것도 한번 봐야겠죠. 등급별 내신 환산표입니다. 먼저 동덕여대입니다. 동덕여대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정시 모집에서는 수능 가중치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 수시 모집도 마찬가지로 10% 정도 이렇게 상향 반영이 되고 있죠. 평균적으로 보면은 대략 90점대까지는 내신 성적을 커버를 할 수 있게끔 4등급 선까지 이렇게 지원을 한다. 물론 5등급의 합격자가 나오기도 하고요. 6등급의 합격자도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그 수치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린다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보시면은 한성대학교입니다. 한성대학교 수학까지 포함이 되고 있죠. 그래서 3점씩, 3점씩, 3점씩 차이가 나다가 이쪽으로 가면서 8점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4등급에서 5등급까지 점수 편차가 좀 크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합격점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는 1등급에서부터 5등급까지 보시면은 1점, 2점, 3점, 4점 이렇게 편차가 나오고 있어요. 5등급까지 나름대로 안정적인 점수를 배점을 받을 수 있다. 네, 다음 대학교는 상명대학교입니다. 상명대학교 뭐 서울 캠퍼스나 천안 캠퍼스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같은 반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도 2점 차이, 2점 차이 하다가 여기도 4점 차이 됐다가 5에서 6등급 가면서 10점 차이 이렇게 확 벌어지죠. 그래서 보통 내신 성적을 반영을 받을 때 5등급 정도 선상 가이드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가천대학교 같은 경우는 1등급에서 보면 0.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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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0.5점. 그렇지만 7등급으로 가면서 12.5점 차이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가천대는 6등급까지 이 정도 가이드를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덕성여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6등급이나 1등급이나 보면은 8점 차이지만 6에서 7등급으로 내려갈 때 다시 6점 차이 이렇게 편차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덕성여대도 6등급 정도의 가이드를 가질 수 있다. 성신여대 같은 경우에는 1등급에서 쭉 보시면 7등급까지 10점 차이밖에 안 나요. 근데 7등급에서 8등급으로 넘어가면서 20점 차이. 아, 이 정도는 뭐 8등급으로 넘어가면 지원하지 마. 이 정도 뉘앙스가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성신여대는 7등급 선까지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해보면은 3에서 4등급 정도 이렇게 보면 동덕여대, 한성대 이렇게 들어가고요. 4에서 5등급 경희대, 상명대, 인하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5에서 6등급 가면은 가천대, 덕성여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6에서 7등급 보시면은 성신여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내신 폭을 이렇게 광범위하게 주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데, 이런 이유는 사실 뭐 특목고나 내신 성적을 받기 어려운 지역에 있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한테 어떤 불이익을 주지 않기 위해서 내신 성적의 폭을 조금 더 이런 가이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미술대학 같은 경우에는 실기의 가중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A권대가 나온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등급들에 비해서 한두 등급 정도는 조금 더 넓게 광범위하게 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실기 100% 전형이죠. 이렇게 시행하고 있는 대학은 서울여대, 삼육대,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남서울대, 평택대 등. 특히 여기에서 가장 hot place가 되겠죠. 서울여대 경쟁률이 거의 뭐 8, 90대 1 많이 나올 때는 막 100대 1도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실기 여름에 부단히 노력을 하시면은 충분히 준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수시 지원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댓글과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내신 성적을 좀 보내주시면은 아, 요 정도 대학을 지원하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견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여름방학 수시 모집을 집중하는 그런 수업이 되게 될 거예요. 다시 한번 6월, 7월 모의고사 좌표 한 번씩 이렇게 보시고 주요 대학들 이렇게 컨셉을 잡으시고 여름방학을 현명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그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